예고 꿀잼입니다. 감정을 건드리는 예고 분석 오늘도 시작합니다. SBS 금토 드라마 귀궁 그 열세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우리가 파고듭니다. 십삼 화 예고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팔척귀는 윤갑의 혼령을 뱉어냈습니다. 그건 단순한 해방이 아니었습니다. 분리된 존재, 그리고 이무기로 살아온 강철의 운명이 흔들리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리, 무녀의 길 끝에서 그녀는 기억을 마주한다. 여리는 광암 문집의 진실과 외다리기를 소환해 들은 말을 통해 깨닫습니다. 팔척귀는 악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억이었습니다. 백 년 전에 피로 쓴 기록, 그것이 봉인된 책을 숨기려 했던 자가 최원우였고 그 기억을 봉인했던 존재가 팔척귀였습니다. 여리는 이 기억의 후계자가 됩니다. 이제 그녀는 무녀이기 이전에 기억을 지키는 자로 바뀌고 있습니다. 강철이, 몸은 남고 혼은 분리된다. 윤갑의 혼이 팔척귀에서 분리되며 강철이의 존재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여리야, 괴롭다. 가슴이, 심장이 너무도 아프다. 이 독백은 육체의 고통이 아닌 정체성의 해체가 만들어낸 절규였습니다. 강철은 이제 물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지켜야 할 것은 윤갑의 껍데기인가? 아니면 여리를 향한 이 감정인가? 이정, 믿음은 무너지고 진실이 드러난다. 이정은 끝까지 외조부 김봉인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대비의 고백, 서재일의 증언, 그리고 편전에서의 자백, 그 모든 것이 외조부의 실체를 낱낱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이곳은 그야말로 지옥도였다. 이정은 혈육을 죄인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진정한 군주로 한 걸음 나아갑니다. 왕가의 죄를 직면하고 그 죄를 덮은 채 평화를 유지하느냐, 아니면 진실을 드러내고 대가를 치르느냐의 갈림길에서 그는 후자를 선택합니다. 팔척귀, 신이 된 기억, 복수를 넘어선 심판. 팔척귀는 말합니다. 나는 억울한 혼이 아니다. 나는 기억이다. 그는 복수하지 않습니다. 그는 보여줍니다. 왕가가 지어버린 백 년 전의 기록을 광암문집에 남기고 그 책을 통해 후대가 증언하게 합니다. 그리고 김봉인에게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를 이용했던 자, 그리고 왕실이 거짓된 혈통을 향해 마지막 심판을 준비합니다.
감정의 흐름, 흔들리는 강철, 무너지는 왕실, 깨어나는 기억. 여리는 여전히 여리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팔척귀의 과거를 마주하고 더 이상 순수한 희생자가 아닌 진실의 전파자가 됩니다. 강철이는 점점 인간처럼 아파합니다. 여리를 사랑하지만 그 감정이 윤갑의 것이 아닌 자신의 것임을 입증받지 못한 채 흔들립니다. 이정은 왕이지만 이제 한 인간으로서 고백하고 무너지고 책임집니다. 다음 회차 예측, 예고 꿀잼 뇌피셜. 김봉인은 끝내 유배지로 떠납니다. 하지만 그 길에서 탈주하고 풍산에게 왕가의 씨를 말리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팔척귀는 그 명령을 들은 순간 김봉인을 단칼에 베어버립니다. 윤갑의 혼령은 돌아왔고 이제 강철이의 육체와 혼은 분리됩니다. 광화문집은 이정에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거기엔 팔척귀가 누구였는지, 왕가의 피가 어디에서부터 왜곡되었는지, 누구를 향해 기억이 분노하는지 적혀 있습니다. 귀궁 십삼 화 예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여리가 그 책을 읽고 어떤 선택을 할지, 강철이가 혼령 없는 몸으로 어떤 결심을 할지, 이정이 무너진 왕가 앞에서 어떤 군주가 될지를. 하지만 예고 꿀잼은 봅니다. 기억은 살아있습니다. 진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삼 화, 우리는 누가 진짜 귀물인지, 사람의 탈을 쓴 존재는 누구인지 그 정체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귀궁의 감정, 우리가 먼저 감지합니다. 예고 꿀잼이었습니다. 구독, 구독.